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충격장 엘리멘탈리스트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 어, 자세하게 설명드리기에 앞서 가지고 사냥하는 영상 잠깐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게 제가 저번 리그에도 충격장을 플레이했었는데 이번 리그에 추가된 아이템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빌드업 스타일을 좀 바꿔봤어요. 가지고 어, 저번 거하고 비교해보면 또 좀 달라요. 쓰는 아이템이. 그걸 제가 이따가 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어, 이게 굉장히 튼튼하네요. 이거 안 나는데? <laughs> 원래 충격장이라는 스킬은 기본적으로 two 버튼이거든요. 내가 충격장 버튼을 누르고 다른 스킬로 명중시키면서 감전시키면, 감전을 세게 걸면 충격장이 좀 세게 들어가요. 그렇긴 한데 이거는 주문 투척으로 활용을 한 빌드업이라서 제가 마법봉으로 휘두를 때 충격장이 알아서 발동하겠죠. 그리고 나서 어, 발리는 one button 형식으로 사용을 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성역 도는 거 한번 보여드려야죠. 멀리는 수호병한테 가격을 하고, 수호병이 원래 <laughs> 설명이 좀 어려운데, 보통은 이제 플레이 스타일이 어떻게 되냐면 이 벽 뒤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몬스터한테 가격을 해요. 그러면은 충격장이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캐릭터는 뒤쪽으로 쏙 빠지면은 그 충격장이 걸려있는 수호병이 막 이렇게 번개 데미지를 맞다가 죽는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운용을 하면 된다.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빌드업을 제가 좀 빡세게 했어요. 그러니까 투자를 많이 했다 그 얘기죠. 그래서 데미지가 잘 나와서 좀 세게 맞으면 한 대 맞고 죽고 막 그러니까 그런 플레이 스타일이 잘 안 보이는 그런 식으로 진행하면 되거든요. 아, 그렇다. 이게 요렇게 해도 좀 잘 죽어요. 빌드업을 방어기제 좀 버리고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방어기제가 사망시 포탈, 그게 주요 방어기제고요. <laughs> 다른 방어기제를 사용하는 것보다 좀 다소 죽더라도 어, 이 데미지에 좀 몰빵을 해서 조금이라도 애들한테 더 센 데미지를 꽂는 게 낫지 않나 싶어서 그렇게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데미지가, 번개 데미지는 좀 최저, 최고 데미지가 넓잖아요. 세게 들어가면은 매핑 보스는 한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콕 걸어주고 펑 이렇게 <laughs> 사냥을 이렇게 합니다. 사냥하는 거 잠깐 보여드렸고, 이제는 빌드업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데, 이게 뭐 아이템 스킬 이런 거 구분 없이 제가 전달해 드려야 되는 내용을 쭉 설명드릴게요. 정보량이 좀 많아가지고. 이게 저번 리그에도 플레이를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활 들고, 활 들면 이제 말론이 모조품을 쓰면은 제가 충격장이라는 스킬을 시전하면은 격분이 활 스킬이 알아서 나가는, 그래가지고 이제 one button 형식으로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주문 투척 방식으로. 사실 그래서 딜이 좀 덜 나와요. 네, 이거를 좀 세게 가시려면은 two button 하시면 됩니다. 주문 투척에 다른 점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충격장은 주력으로 쓸 거면 몽환적인을 써야 됩니다. 부가적으로 쓰는 거면 상관없는데, 주력으로 쓸 거면 이제 장이 생성될 때 장 반경 늘어나는 대체 퀄리티를 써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별해제를 쓰는 겁니다. 예, 스킬잼 퀄리티가 이제 반경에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저걸 쓰는 거고, 이거를 항상 보조까지 쓰려 그러면 데미지적으로 포기하는 게 너무 많아져요. 그래서 적당히 타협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더블 컷오프 되어 있는 천둥주먹의 충격장을 위치를 시켰고요. 이게 아마 여러분들 못 구하실 거예요. 이거 리그에 매물 한 두 개 정도 있는 거 중에 제가 하나를 어떻게 그 참 어렵게 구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따라 하실 거면은 그냥 이 렙 효과 범위나 태그의 주-, 지속 시간이 있거든요. 이번에 사수율 개편됐잖아요. 그래서 저주 쪽으로 좀 올인을 했는데 극한의 혐오를 쓸 겁니다. 그러면은 권능 충전에 따라서 저주 제한 최대치가 바뀌는데 하나 정도 찍어서 네 개로 할 거예요. 그러면 저주 네 개를 걸 수 있죠. 그러면 제가 플레이 스타일을 주문 투척을 한다고 했으니까 마법봉 공격을 날리겠죠. 그럼 이 마법봉 공격에 가격되는 적이 암살자의 징표에 걸릴 수 있게 명중시 징표 암살자, 그리고 이 권능 채취에다가 각성 사수의 손길로 주렁주렁 연결하는 거죠. 전도성, 원소, 약화, 응징 이렇게 해서 저주 네 개 걸리죠. 걸린 다음에 아 그냥 걸면, 걸면 좀 아쉬우니까 이제 예견된 최후를 통해서 계속 사수의 효과를 점점 늘리는, 이거 제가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면은 보통의 저주가 한 십 초 정도 걸리거든요, 지속시간이. 아, 물론 뭐 징표는 무한이지만 점점 초가 늘어날 때마다 저의 히트 디피에스가 점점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laughs> 저주가 어, 굉장히 탄력을 잘 받기 때문에 지금 막 configuration에 여기 보세요. 뭐 마이너스 뭐 팔십 이런 식으로 이게 정신 없습니다. 저주를 걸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주로 인한 강력한 번개 데미지를 받을 수 있게끔 설계가 된 건데, 예견된 최후까지는 솔직히 안 써도 돼요. 이거 약간 오버한 거고, 제가 원래 썼던 반지 보여드릴게요. 무난한 반지는 요런 게 좋습니다. 주문 명중시 비전쇄도가 이제 만화 재생은 지금 캐릭터하고는 관련이 없는데 주문 피해 십 퍼센트 증폭이 있죠.
아, 비전사자 그게 있기 때문에 되게 좋은 옵션이에요. 이런 거를 쓰시면 돼요. 아, 아, 근데 극한의 염호는 이거는 필수예요. 방어 기제에 충실한, 그죠? 그냥 뭐 그런 거고, 뭐 장화도 그냥 이속이 있고, 그리고 뭐 부족한 능력치라던가, 이게 부족한 능력치가 사실 이제 허리띠가 마피가 아니어서 민첩이 이쪽으로 옮겨간 건데, 마피가 있으면 되게 편합니다. 이게 주문의 딜량을 엄청나게 boosting을 하는데 마피가 되게 좋거든요. 일단은 어렵지 않게 알에프를 켜고 다닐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죠? 그리고 재생력을 기반으로 해서 막 로우 라이프까지도 설계할 수 있어요, 사실. 그 두 가지 부분에서 이점이 있기 때문에 사실 마피가 있고 없고 해서 데미지 차이가 좀 많이 나요. 예, 이거 좀 따라가기 좀 힘들거든요. 이런 마피 있으시면 마피 쓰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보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빌드업 하다 보니까 지금 currency가 모자라서, 아, 마피 너무 비싸요. 어, 부여된 마법봉을 쓰시는 게 공격 횟수 일 점 오이기도 하고 기본 물리피해 베이스도 좀 높으니까, 그래서 물리반사를 못 돌아요. 저 이십구에서 오십삼이라는 저 피해량이 조면 투척으로 뻥치기를 받고 충격장으로 들어가니까 캐릭터가 못 버텨요. 그래서 갑옷에 받는 피해 반사 감소가 <laughs> 이거랑 유굴이랑 같이 하면은 백 퍼센트로 막아집니다. 예, 그, 그래서 요, 이걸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옮겨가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고, 저기 번개 피해 플랫이 딜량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저거 있는 걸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저 점미의 주변에 희귀 부유 저거 말고 구백 피해가 유료 옵인데 아이스링 했는데 저게 떠가지고 이거는 좀 비싸게 주고 산 거예요. 네, 요런 거는 사실 만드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고요. 불가능하다기보다는 이제 드는 비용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몇십 divine 깨져야지 만듭니다. 제가 구매할 때 이십이었어요. 이십에 구매를 해서 이렇게 세팅을 했다. 폭락이 필요합니다. 이거 저한테 권능을 빠르게 쌓을 수 있는 기제가 이거밖에 없어요. 치명타식 권능으로 이거 풍인하긴 해가지고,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렇게 휘둘렀을 때 이게 투사체다 보니까 이 투사체 사이사이로 몬스터가 있어가지고 안 걸릴 때가 있어요. 충격장을 확실하게 걸 때는 그냥 낙인으로 보는 식으로 그렇게 진행을 한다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 빌드는 정리 능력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시체 폭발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번 리그에는 제가 이걸 썼죠. 이걸 썼는데 저주는 반지로 가고 폭발은 플라스크로 간 겁니다. <laughs> 그죠? 원래 갑옷으로 이상한 거 많이 땡겼는데 이제는 갑옷이 진짜 갑옷의 역할을 하죠. 생명력 높여주고 이제 저항 높여주고. 여기는 이제 노드인데요. 권능 챙길 거잖아요. 내면의 신념이 좋겠죠. 그리고 옵션은 이렇게 챙겼는데 이게 범위 피해를 못 받아요. 충격장이. 약간 메커니즘이 구형 번개하고 약간 비슷해가지고 범위는 있는데 범위 피해는 못 받으니까 그거 말고 이제 다른 거 유효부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스킬이 투사체도 아니고 저기 범위도 아니고 막 그러다 보니까 결국 어떻게 빌드업 하는 게 좋냐면 크리 쪽으로 가는 게 제일 좋아요. 크리티컬 쪽으로 빌드업을 해야 딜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번개 쪽으로 쭉 쓰시면 되고요. 동형으로 이제 크리티컬, 치명타 이렇게 챙기시면 되고, 노드가 원래는 이제 치명타 쪽으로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빌드업 할 때 그냥 치명타 증가 보조 써가지고 해결했어요. 아, 그리고 가장 서두에 얘기해야 됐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이 감전 최대치가 육십오가 될 거란 말이죠. 그 육십오를 걸어야 되는데, 그 엘리멘탈리스트가 번개 피해가 최대일 때, 그죠? 감전 효율이 이백오십 이상이면 됩니다. 정확히는 뭐 이백사십 얼마점 뭐 이렇게 되는데 그냥 이백오십을 생각하시면 돼요. 이 이백오십을 맞추기 위해서는 이 과충격이라는 거를 좀 많이 땡기시는 게 좋은데, 이번 빌드업은 사실 하나만 챙겨도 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이 천둥주먹의 번개 상태 이상 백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백을 먹고 들어가는 게 있어서 빌드업하는 게 좀 편합니다. 이렇게 그냥 노드 쭉 가시면 이백오십까지 맞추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다른 점이 몇 가지 있을 건데, 낙담이 저는 여기 있어요. 그 생-, 생명력 흡수하고 낙담이 여기 있는데, 본인의 유물에 없다 그러면 생명력 흡수는 도리아니 교훈으로 하시면 되고요. 낙담은 여기 있어요. 마법봉 숙련에 이 두 번째 줄 보면은 명중하면 적 낙담되는 거 있거든요. 요거를 쓰시면 된다. 요거랑 연계해서 쓰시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강철의 의지는 솔직히 필요 없습니다. 그 처음에 빌드 설계 처음에 할 때는 좀 힘을 많이 챙기는 쪽으로 설계했다가 지금 많이 빠져가지고 이십일 퍼센트 증가밖에 안 되죠. <laughs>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뭐 주월은 이제 생명력의 지배, 이게 세 줄짜리 너무 비싸니까 두 줄로 쭉 도배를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감시자의 눈은 캐릭터가 열광도 쓸 거니까요. 그 두 가지와 관련해서 유효인 걸 좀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소개를 다 드린 것 같고요. 충격장 엘리멘탈리스트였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그대로 따라 하시긴 좀 많이 힘드실 건데, 그래도 관심이 있으시면은 이거를 좀, 어, 참고를 하셔가지고 본인만의 스타일로 이렇게 개조해서 쓰셔도 되고요. 어, 하단에 POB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이렇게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격장 엘리멘탈리스트 빌드 설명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